네, 안녕하세요. 참새TV 알고 싶어요 교육을 맡은 성민복지관 주거지원과 안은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지역에서 완성되는 주거지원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총 3가지입니다. 다양한 주거지원 사업과 두 번째는 서울시 장애인지원주택에 대해서, 그리고 장애인지원주택의 조금 더 세밀한 이야기인 저희의 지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를 소개드리면은 저는 성민장애인 지원주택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성민은 다양한 장애인 주거지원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6년에 자립생활주택을 시작으로 2021년 장애인 지원주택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 가지고 저희 강동구 소재의 국민임대 아파트에 거주하는 22분의 장애인의 독립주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민임대 아파트 3개 단지에 24집이 있고요. 커뮤니티센터는 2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대부분의 장애인분들이 탈선하신 장애인이시지만 재가에서 오신 분들도 4명이나 되시고요. 입주민 중 대부분은 발달장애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20대에서 60대까지 다양한 연령을 지원을 하면서 저희가 장애인이 어떻게 지역 안에서 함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해온 그 과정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울시의 장애인 주거지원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주택, 발달장애인 돌봄 지원 서비스, 자립생활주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전에 재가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장애인 주거 서비스는 지원주택과 돌봄 지원 서비스뿐이었는데 자립생활주택이 작년부터 탈설 장애인뿐만 아니라 재가장애인에게도 오픈되면서 어머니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자녀가 지역에서 어떻게 적응하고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되었습니다. 최장 4년에서 올해는 6년까지 연장이 되어서 어머니들이 지역에서 독립을 준비하시는데 자립생활주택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애인 지원주택은 공공임대주택과 주거유지원 서비스가 같이 제공이 되는 거고요. 발달장애인 돌봄지원 서비스는 비공급형이라고 해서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집에서 주거유지원 서비스만 제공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최근에 서울시에서는 장애인의 일상 활력을 위한 4대 약속 아보아를 발표를 했는데요. 그 안에서 중요한 한 가지의 요소가 지원주택의 확대와 관련된 부분들이었습니다. 현재는 336가정이지만 앞으로 30년까지 500가정으로 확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혼자 사는 것이 걱정되고 두렵고 연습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들었는데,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6개월간 혼자 살아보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자립체험주택도 30곳을 신규 운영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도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시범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 및 주거전환 지원에 관한 법률을 통해서 이러한 시범사업이 앞으로 본사업으로 전환될 수 있는 법적 기반도 마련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독립주거는 그동안 꿈으로만 여겨졌었는데 앞으로는 현실화가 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전에는 집단에서 어떻게 새로운 주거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면서 주거에만 조금 집중이 됐었다면, 최근에는 주거도 중요하지만 주거를 둘러싼 지원 서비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변화하게 되면서 집과 서비스가 함께 결합되는 것이 바로 지원주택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주택은 지역에서 스스로 안정적인 독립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운 장애인에게 주거 유지 지원 서비스를 통해서 지역 내 안정적인 삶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거유지원 서비스는 서비스 제공기관이 지원주택 입주민 개인별 욕구에 따라서 지원하는 주거관리 및 생활관리 전반에 대한 서비스입니다. 주거 상담, 일상생활, 의료, 심리정서 등 어머님들이 지금 당사자를 지원하는 그 삶의 전반을 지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애인 지원주택은 장애인 모두가 신청하실 수 있지만 그 안에서도 독립적으로 거주하고 싶지만 활동지원 서비스만으로는 일상생활에 제약이 있어서 주거유지원 서비스가 필요한 분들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배점표를 보셔도 아실 수 있는데요. 지원주택과 유사한 자립생활주택의 서비스 필요도도 보시면은 재정관리 지원, 건강의료 지원, 일상생활 지원, 사회참여 지원의 필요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좀 더 필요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장애인분들 모두가 신청하실 수 있지만 지원주택의 많은 분들이 발달장애인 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 자격 및 선정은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들은 서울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서울시에는 연 2회 상하반기에 나눠가지고 지원주택 입주자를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이 지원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통해서 세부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차 소득 자산조사가 진행이 되고 나면 2차 서비스 필요도 조사가 진행이 되고요. 이후 서울시 심의 과정을 통해서 대상자가 선정돼서 발표되는 과정입니다. 주거 유지 지원 서비스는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삶의 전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내 집에서 내가 혼자 살 때 어려움이 없도록 지역의 다양한 자원과 서비스를 당사자에게 안내하고 이어주는 것이 저희는 주거지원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별 지원 계획을 통해서 당사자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것들이 주거를 중심으로 지역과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 그리고 나의 일상이 어떻게 풍요롭게 이뤄질 것인지, 내가 집에서 고립된 삶이 아니라 사회에 어떠한 다양한 참여를 할 것인지, 그리고 건강하게 살 것인지, 내가 필요할 때 나의 권익옹호를 어떻게 해줄 것인지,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 지원 인력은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 24집을 지원을 하는데 종사자가 저 한 명 있고요. 운영총괄 1명, 슈퍼바이저 1명, 코디네이터 6명, 회계사무원 1명, 주거코치 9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원주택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는데요. 하나씩 세밀하게 살펴보면 입주민이라고 하는 저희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당사자 분이 계시고요. 그 당사자가 편안하게 집에서 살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코디네이터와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면 코디네이터는 그 이야기를 듣고 당사자에게 필요한 자원을 찾고 연결하는 역할들을 하고 누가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고민하는 역할도 당사자와 함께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활동지원사는 보호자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지만 바우처에 의해서 계약을 맺고 입주민의 가장 많은 시간과 일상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자가 혼자 하기 어려운 부분들, 가장 많은 부분들이 가사 지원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그거 외에도 내 집안이 깨끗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거나 아니면 내가 가고 싶은 곳, 하고 싶은 것들을 함께 해주시고, 저희는 그것보다 중요한 것들이 정서적 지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TV를 보거나 오늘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나누는 것들을 활동지원사분들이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주거코치는 활동지원사가 없는 시간에 당사자의 일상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활동지원사 분들보다는 조금 더 당사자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를 찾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나 보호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이 야간의 안전 부분입니다. 그래서 야간 주거 코치를 두어서 밤의 안전과 건강을 확인하는 것들을 당사자 동의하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에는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후견인, 복지관 직원, 마트 사장님, 제일 요즘에 중요시 여기는 카페 직원, 이런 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이런 분들이 당사자를 잘 이해하고 이분들도 지역의 주민으로서 함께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고민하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의 장애인 지원주택 공급 현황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강동구, 구로구, 금천구, 노원구, 동대문구, 서대문구, 성북구, 송파구, 양천구, 은평구로 아직은 지역 안에서의 한계성은 가지고 있지만 더 많이 확장된다고 하면 내가 사는 지금 이 지역에서 잘 살 수 있도록 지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지원주택에서 어떻게 지원하는지를 통해서 어머님들이 이후에 당사자의 독립을 지원을 할 때 고민해야 되는 부분들을 조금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미래설계라고 하는 당사자의 꿈을 기반으로 해서 지역 내 물리적, 심리적 독립생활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지원주택이라고 하는 나의 집이 생기기 때문에 물리적 독립생활이 첫 번째로 이뤄지지만 제일 어려운 것들은 심리적 독립생활이 이뤄지기 어렵다는 점이었어요. 당사자와 충분한 이야기가 나눠지지 않았고 갑작스럽게 주거지가 전환되면서 당사자들은 혼란에 빠지기도 하고 아니면 심리적 고립감을 느끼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독립해서 어떻게 살고 싶은지, 혼자 사는 삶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초기에 심리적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 지역에서 잘 살기 위해서 지원주택에 오신 거기 때문에 나의 삶과 일상이 지역에 어떻게 연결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 당사자 선호와 욕구에 맞춰서 그러한 자원망들이 구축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원주택을 하면서 입주민 지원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어려웠던 거는 조력자의 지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지원주택은 내가 혼자 살고 싶지만 혼자 살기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력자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분들이 당사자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당사자에게 맞춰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그분들의 생각을 맞추고 그분들이 더 많은 것들을 잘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하는 게 제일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지원주택 안에서는 입주민, 지역, 조력자가 가장 중요한 꼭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주거유지원 서비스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와 같은 과정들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 현재 삶 안에서도 중요하지만 보호자들과 함께 살았던 그 삶, 히스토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사전 지원을 통해서 이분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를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나의 미래 설계를 수립을 하고 그거를 실천하고 모니터링 하면서 환류하고 재수립하면서 끊임없이 당사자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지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래 설계에 기반의 통합적 주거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지원을 하다 보니까 삶의 중요한 8가지 영역을 저희는 찾을 수가 있었고 이것에 맞춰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지역에서 잘 살아가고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당사자가 이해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고 설명하는 것들이 중요했기 때문에 AAC 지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지역 안에서 자원을 발굴해서 연계한다거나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조력자 교육하는 것들이 저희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에는 저희가 지역 내 나다운 삶을 지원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런 지원을 하다 보면은 당사자가 빠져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당사자가 스스로 나에 대해서 인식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무엇인지, 내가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고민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주거라는 것은 위험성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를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 의료, 실종, 그리고 주택 내 안전과 관련해서 예방활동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고요. 위기 긴급 상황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빠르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에 대한 계획들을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입주민이 거주하고 계시지만 많은 조력자가 이 집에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조력자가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입주민, 조력자 모두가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것들이 중요했고요. 이러한 안전만 자꾸 추구하다 보면은 당사자의 욕구와 선호가 빠지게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임대차 계약 기간에 맞춰가지고 주거 환경을 점검하고 그러면서 주거 환경 욕구를 파악을 하고 당사자의 장애 특성에 맞는지 개인 선호에 맞는 공간인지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지는 공간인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거에 맞춰서 주택 내 안전은 확보가 되었는지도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지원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코디네이터, 주거코치, 활동지원사가 연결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는 코디네이터 교육을 통해서 코디네이터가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이것들이 다시 주거코치, 활동지원사까지 관점이 맞춰지는 활동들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결국에 활동지원사분들이 원하셨던 것들은 긍정적인 의사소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을 신뢰하고 존중하고 공감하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를 통해서 연대와 협력하면서 나의 방식과 조력자의 방식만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당사자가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이야기 나누면서 개별 접근하고 있고요. 일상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소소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역 내 독립주거 장애인을 위한 지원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기관에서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당사자는 이러한 자원들이 내 일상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고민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하면서 저희가 입주민 한 명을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입주민의 삶을 조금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22개의 집에 22개의 삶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개의 삶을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한 분은 30대 여성이시고요. 지적장애이시고 활동지원 바우처는 150시간이세요. 그리고 작업장을 다니시는데 많은 시간을 보호 작업장에서 보내십니다. 그리고 퇴근하셔서는 활동지원사와 가사와 관련된 활동들을 하고 활동지원사가 퇴근하시고 나면은 본인만의 시간을 보내시고요. 주말에도 집에서 나만의 시간을 보내십니다. 대부분의 입주민들이 수입은 이제 기초생활 수급으로 충당이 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출은 주부식 생활비라고 해서 집에 필요한 부분들은 주부식 생활비 통장에서 나가고 개인 생활비라고 해서 저희가 관여하지 않고 통제하지 않고 자기의 돈이기 때문에 자기가 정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눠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은 30대 여성이신데 뇌병변, 시각, 지적, 중복장애를 가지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활동지원 바우처도 435시간 굉장히 많은 시간을 가지고 계셔서 대부분의 시간을 활동지원사와 보내고 계세요. 입주민이 일어나기도 전에 활동지원사는 출근을 하셔서 집안 환경을 살펴보고 중복장애가 있으시다 보니까는 이용하실 수 있는 기간도 많지 않으셔서 대부분 지역 안에서 많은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의료와 재활치료와 같은 부분들도 많은 지원이 필요하신 분입니다. 9시에 활동지원사가 퇴근하고 나시면 중증의 장애인이지만 그래도 자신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저희는 1시간 텀을 두고 밤 10시에는 주거코치가 출근하셔가지고 수면과 관련된 지원들을 하고 계시고요. 이분은 개인 생활비를 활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주부식 생활비 안에서 당사자를 최대한 욕구나 선호를 반영해서 개인 생활비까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지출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의료적인 비용들이 이분은 좀 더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은 30대 남성이시고요. 지적장애시고 활동지원 바우처는 120시간 있으세요. 활동지원사가 6시부터 9시까지 근무를 하시고요. 그 외 시간은 굉장히 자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집에서 늦잠을 자기도 하고 지역을 산책하기도 하시고 친구들을 만나기도 하고 저희도 이분이 하루를 어떻게 보내신지 잘 모를 정도로 굉장히 바쁘지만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시는 분이고요. 이분은 수입이 장애인 연금이 없으시기 때문에 입주민 중에서 가장 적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에 맞춰서 지출도 조금 적으신 편입니다. 이렇게 세 분의 삶을 들여봤을 때 이제 집도 조금 보셨겠지만 집도 각각의 삶이 담겨져 있고 삶도 각자가 원하는 방식대로 원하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어떻게 지원하고 어떻게 사느냐라고 물어보는데 그거를 설명드리기 어려운 거는 개개인에게 맞춰서 개개인이 원하는 삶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통일성이 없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원을 하는 이유는 보호자분들도 그러시고 당사자들도 그러시지만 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저희 입주민의 지원하면서 가장 큰 변화는 입주민께서 이야기하신 거에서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지원주택에서 100년도 더 살고 싶다. 좋은 집, 좋은 사람이 있어서 너무 좋다. 그래서 나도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지 이전에는 고민을 많이 안 하셨는데 점차 저희의 지원, 저희를 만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지를 찾는 것, 그것이 바로 나다운 삶을 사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